안세영 vs 천위페이. 현대 배드민턴을 정의하는 궁극의 라이벌전. 라이벌이 있어야 스포츠는 완성된다. 스포츠 세계에서 진정한 스타는 라이벌을 만날 때 완성된다. 마이클 조던과 아이제아 토마스, 페더러와 나달, 메시와 호날두처럼 배드민턴 여자 단식에도 그런 전설적인 구도가 존재한다. 바로 대한민국의 안세영과 중국의 천위페이 첸 유페이의 끝없는 싸움이다. 두 선수는 단순히 승부를 겨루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한계를 시험하고 배드민턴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다. 안세영, K스대를 넘어 시대를 이끄는 에이스. 안세영은 그 누구보다 빠르게 정상에 도달했다. 2002년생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세계 최정상급 선수로 발돋움한 그는 2023년 한 해에만 BWF 월드 투어에서 다수의 타이틀을 쓸어 담으며 시즌 MVP급 활약을 펼쳤다. 빠른 풋워크, 코트를 가로지르는 유연한 움직임, 흔들림 없는 멘탈이 그의 가장 큰 장점이다. 무엇보다 안세영의 플레이는 창의성이 있다. 기존 배드민턴이 체력과 수비 위주였다면 그는 공격 전환이 빠르고 연속적인 페인트와 스트레이트 드라이브로 상대의 리듬을 깨뜨린다. 그만의 유니크한 스타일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는 이유이기도 하다. 천위페이, 완성형 플레이어의 교과서. 반면 천위페이는 정반대의 스타일을 가진 선수다. 1998년생으로 안세영보다 4살 많지만 결코 베테랑이라고 하기엔 이르다. 그러나 그녀의 경기 운영은 노련하고 철저하다. 체계적인 수비, 전략적인 셔틀 분산, 상대의 체력을 깎아내는 긴 랠리 운영 등 천위페이는 흔들리지 않는 중심 같은 느낌을 준다. 특히 천위페이는 2019 세계선수권 금메달, 2021 도쿄올림픽 금메달이라는 큰 무대에서 강한 면모를 보이며 중국 여자 배드민턴의 부활을 이끌었다. 그녀는 지지 않기 위해 싸우는 선수가 아닌 상대를 무너뜨리는 법을 아는 선수다. 14승 14패, 철저히 대등한 구도. 2026년 1월 기준 안세영과 천위페이의 상대 전적은 14승 14패, 완벽한 균형을 이루고 있다. 이 기록은 단순한 수치가 아니다. 각각의 경기는 모두 다른 양상으로 펼쳐졌고 한쪽이 이긴 다음 경기에서는 반드시 반역이 이어졌다. 예를 들어 안세영이 2023년 일본 오픈에서 완승을 거둔 후 천위페이는 2023 중국 오픈에서 안세영을 다시 눌렀다. 기술적 대응력과 심리적 압박, 그리고 팀 전략까지. 양측은 항상 서로를 분석하고 대비하며 끊임없이 진화해왔다. 심리전과 멘탈의 대결. 두 선수의 맞대결은 기술 이상의 것이 있다. 바로 심리전이다. 경기 초반은 탐색전이지만 중반부터는 누구의 집중력이 더 강한지가 승부를 가른다. 안세영은 큰 실수를 하지 않으면서도 공격적인 찬스를 놓치지 않는다.
특히 수세에서 공격으로 전환하는 순간의 기민함은 천위페이도 여러 차례 당한 적이 있다. 천위페이는 흐름을 끊고 싶은 순간엔 의도적으로 긴 랠리를 유도한다. 상대의 감정을 흔드는 노련함이 돋보이며 때론 경기 템포를 느리게 만들어 상대 리듬을 무너뜨린다. 2023년 시즌 인터뷰에서 안세영은 천위페이와의 경기는 전쟁 같다. 단순한 체력 싸움이 아닌 두뇌 싸움이라고 밝히기도 했다. 단순한 1위 vs 2위 그 이상. 흥미로운 점은 이 둘이 항상 랭킹 1, 2위를 유지하지는 않는다는 것이다. 천위페이가 잠시 부진할 때도 있었고 안세영이 부상으로 빠질 때도 있었다. 그러나 이 둘이 맞붙는 순간만큼은 누가 1위인지 의미가 없어진다. 그 자체로 경기는 빅매치가 되며 배드민턴 팬들에게는 놓칠 수 없는 명장면을 선사한다. 배드민턴 역사 속 새로운 전설을 쓰다. 배드민턴 여자 단식의 역사는 대부분 중국의 독주였다. 리스웨리, 왕이안, 장닝 등 수많은 스타들이 있었지만 천위페이는 그 전통을 이어받은 마지막 계승자이며 안세영은 그 흐름을 뒤집고 있는 변화의 상징이다. 이 둘의 대결은 곧 세대 간 전환, 전통과 혁신의 충돌, 국가대표 자존심의 승부다. 그리고 이 모든 요소들이 어우러져 전 세계 배드민턴 팬들은 이 라이벌전이 만들어내는 스토리에 더욱 몰입하게 된다. 계속될 전쟁, 그리고 새로운 장의 시작. 2026년 말레이시아 오픈에서도 이 두 선수는 4강에서 만날 가능성이 높다. 이는 단순한 또 하나의 경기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14승 14패의 균형이 무너질 순간 누가 시대의 주인공으로 도약할지를 결정짓는 분기점이다. 안세영과 천위페이의 대결은 끝나지 않았다. 그들의 경기가 계속되는 한 배드민턴은 지루할 틈이 없다. 이들이 만들어가는 서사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스포츠 팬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이다. 천위페이 천천히, 그러나 끝까지 가는 사람. 중국 저장성 항저우에서 태어난 천위페이 첸 유페이는 배드민턴 라켓을 처음 잡은 날부터 단순한 스포츠 선수를 넘어 선수라는 삶을 살아갈 운명이었다. 그녀는 화려하게 시작한 선수가 아니었다. 어린 시절부터 뛰어난 잠재력을 보여줬지만 항상 주목받는 스타는 아니었다. 눈부신 스매시나 화려한 세리머니보다 조용한 승부욕과 꾸준한 성실함이 그녀의 무기였다. 빛나기 이전의 시간들. 천위페이의 청소년 시절은 수많은 시합과 훈련, 그리고 쉼 없는 비교의 연속이었다. 중국 국가대표라는 자리는 전 세계에서 가장 치열한 경쟁을 거쳐야만 얻을 수 있는 자리다. 같은 또래의 선수들, 심지어 후배들까지도 눈에 띄는 성과를 내며 성장할 때 그녀는 늘 조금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다. 기술적으로 큰 결점은 없지만 큰 경기에서 강한 선수는 아니라는 편견이 따라붙었다. 그러나 천위페이는 쉽게 무너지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의 페이스대로 천천히 성장했다. 경기력의 기복을 줄이고 한 경기 한 경기를 통해 자신만의 리듬을 만들어갔다. 넘어지면 조용히 일어나고 실패하면 묵묵히 다시 준비하는 자세는 그녀의 트레이드마크가 되었다. 도쿄에서 터진 승부의 꽃. 2020년 도쿄올림픽. 천위페이는 세계 최정상급 선수들이 즐비한 여자 단식 부문에서 금메달을 차지하며 전 세계에 자신의 이름을 각인시켰다. 이는 그녀 개인의 첫 올림픽 금메달이자 중국 여자 배드민턴의 자존심을 다시 일으킨 상징적인 순간이었다. 당시 그녀는 기술, 체력, 정신력 삼박자 모두에서 완숙함을 보여줬다. 많은 이들이 이 금메달을 두고 천위페이의 진정한 개화라고 표현했다. 그만큼 그녀의 성공은 갑작스러운 기적이 아닌 오랜 시간에 걸쳐 쌓아올린 내공의 산물이었다. 가장 강한 적, 가장 깊은 성장. 도쿄 이후 그녀의 커리어는 탄탄대로처럼 보였다. 하지만 스포츠 세계는 결코 한 사람만의 무대가 아니다. 곧바로 그녀에게는 가장 치열하고 감정적으로 복잡한 라이벌이 등장한다. 바로 대한민국의 안세영이다. 천위페이는 초반 안세영을 상대로 7연승을 거두며 압도적인 실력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흐름은 바뀌었다. 안세영은 성장했고 경기를 읽는 능력과 변칙적인 리듬으로 천위페이에게 점차 강한 도전자가 되었다. 2025년에는 안세영과의 상대 전적이 2승 5패로 밀렸고 총 상대 전적은 17승 17패, 균형이 맞춰졌다. 누구보다 침착한 성격의 천위페이도 이 변화 앞에서 당황했을 것이다. 그녀가 경기를 마친 후 인터뷰에서 감정을 절제하며 더 배우겠다고 말한 그 순간 팬들은 그녀의 성장의 방식이 얼마나 깊고 조용한지를 알 수 있었다. 누군가는 큰 승리로 성장하지만 누군가는 반복되는 패배로 더 단단해진다. 천위페이는 후제에 속한다. 2024 파리의 아픔, 그리고 또 다른 시작. 2024년 파리 올림픽, 모두가 그녀와 안세영의 결승전을 기대했다. 두 사람은 배드민턴 세계의 양대 산맥이었고 진정한 맞대결이 성사될지 전 세계 팬들이 주목했다. 하지만 천위페이는 8강에서 예상치 못한 패배를 당하며 탈락했다. 상대는 다름 아닌 중국 대표팀 동료인 허빙자오였다. 고개를 숙인 채 코트를 나서는 그녀의 모습은 모든 스포츠 선수들이 맞닥뜨리는 불완전한 순간이었다. 하지만 그 아픔조차 그녀의 서사 속에서는 자연스럽다. 천위페이는 언제나 그랬듯 다시 일어설 것이고 조용히 다음을 준비할 것이다. 천위페이라는 이름의 상징, 오늘날 천위페이는 단순한 금메달리스트가 아니다. 그녀는 꾸준함과 침착함, 그리고 자기 성찰을 멈추지 않는 자세로 수많은 후배 선수들에게 귀감이 되는 존재다. 수디르만컵, 우버컵, 아시안게임 등 다수의 단체전에서 팀을 위해 헌신했고 개인전에서도 매년 꾸준히 성적을 냈다. 그녀의 성공은 단순한 승부의 결과가 아니다. 그것은 무너져도 다시 일어나는 정신, 압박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 그리고 진심으로 경기를 대하는 태도에서 비롯된 것이다. 천위페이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한다. 빠르게 가는 것도 좋지만 끝까지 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 성공은 누군가에게 갑자기 찾아올 수 있지만 진짜 위대한 선수는 성공 이후에도 자신을 돌아보고 실패 이후에도 다시 일어서는 사람이다. 천위페이. 그녀는 오늘도 조용히 코트에 선다. 그리고 우리는 안다. 그 조용한 발걸음 속에 수천 번의 훈련과 수많은 눈물이 숨어 있다는 것을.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번 영상이 재미있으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새로운 소식과 흥미로운 콘텐츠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앞으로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뵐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